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개새 잊지 않고 찾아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4장 9절입니다. 요한복음 4장 9절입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가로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치 아니함이로라. 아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앗수르의 침공을 받았을 때 앗수르 나라의 정복당해서 혼혈이 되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 사마리아 지방의 유대인 여자들이 그 앗수르 사람들과 혼인하게 되어서 이렇게 혼혈이 되었기 때문에 유대인이 아니라고 해서 이방인이라고 정말 개 취급을 받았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유대인인데 제사 못 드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심산, 다른 산에서 사마리아인들은 똑같은 하나님인데 유대인들이 상종치 않았기 때문에 제사도 딴 데서 드렸고, 오늘 여기서 예수님이 갈릴리로 이제 다시 들어가시는데 사마리아를 통과하면은 빠른 길입니다. 근데 보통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지나가지도 않습니다. 빠른 길인데 사마리아인이 막는 것도 아닌데 거긴 더러운 곳이라고 이렇게 피해서 돌아다녔을 만큼 하는 것인데, 저는 이 말이 참 마음에 걸렸어요. 상종치 않았다. 기독교인이 가장 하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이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상종치 않았다. 어느 날 성전에 <clears throat> 바리새인과 세리가 올라갔습니다. 함께 기도하러. 근데 바리새인은 길거리에 서서 손을 들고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나는 뭐 하루에 3번씩 기도하고 10의 1조를 드리고 뭐 금식하고 뭐 그거 다 사실이었습니다. 근데 세리는 얼굴을 들지 못하고 머리를 땅에 대고 울면서 주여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때 예수님이 그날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함을 받은 사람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11조 잘하고 하루에 3번씩 기도하고 성경 말씀 줄줄이 여기다 적어가지고 다니고 그러는 바리새인보다 정말 세리, 도적질하고 남의 백성들의 돈을 착취하고 그랬던 불의한 공무원 아닙니까? 그 세리인데 그 세리가 도리어 의롭다 함을 받았다. 왜? 자기가 죄 있는 것을 알고 무릎을 꿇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다 바리새인의 DNA가 있어요. 자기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사람을 자꾸 폄하하고 깎아내리고 함부로 멸시하고 무시하고 상종치 아니하는 있어요. 여러분, 민주주의 민주주의 하지만 여러분 사람 차별 없는 데가 세상에 없습니다. 아마 미국도 그럴걸요. 뭐 흑백, 흑인 백인 차별이 얼마나 아직도 무섭습니까? 조금 나아졌긴 하지만 사람을 상종치 않는다라고 하는 이 죄악된 본능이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것입니다. 우리는 다 예수 믿고 구원 얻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구원 얻은 사람의 제일 가는 사명이 뭔지 아세요? 내가 예수 믿고 구원 얻었으니 모든 사람에게 예수를 믿게 하여 구원 얻게 하는 선교가 예수 믿고 구원 얻은 우리들의 제일 가는 소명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라. 그리고 누구든지 누구에게든지 이 복음은 전해져야 되는데 누구에게는 복음을 전하고 누구는 상종치도 않아서 복음도 전하지 않고, 여러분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저희 이제 우리 후배 목사님 중에 아주 유명한 다일 공동체 최일도 목사님 있지 않습니까? 뭐 저도 청량리 이문동에서 이제 목회를 했고, 또 우리 최 목사님은 그 청량리에서 하니까 늘 가까워서 걸어도 갈 수 있는 거리니까 늘 가깝게 이제 지납니다. 선배 후배이기도 하고. 한번 우리 최 목사님 그 사역하는 데를 갔더니 저한테 형님 나하고 어디 오늘 심방 갈 데 있어. 그래서 같이 우리 최 목사님 따라서 심방을 갔는데 와, 뒷골 땡겨서 혼났어요. 우리 최 목사님 나를 어디로 끌고 들어갔는가 하면 그 588 성매매하는 동네, 아주 유명한 동네 아닙니까? 성매매하는 동네 포주 할머니, 그 사창가 여자들 이렇게 관리하고 하는 포주 할머니가 감기 걸렸다고 기도해 주러 가야 되는데 형님 왔으니까 말씀 잘 왔으니까 형이 기도해. 그래서 제가 <laughs> 588 포주 할머니 집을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기도를 했는데 무슨 정신으로 기도를 했는지 저는 그 사건이 잊혀지지 않아요.
상종치 않는 사람들이잖아요. 성매매하는 창녀들, 그리고 그들을 이용해서 돈 벌고 있는 포주 할머니들. 보통 사람들도 다 상종 사람 취급 안 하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은 더더군다나 상종치 않는 사람들이죠. 사람 취급 안 하는 사람들이죠. 근데 우리 최 목사님은 아무렇지도 않게 가서 인사하고 그들하고 대화하고 그러는데 예수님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함부로 상종도 안 하고 멸시하던 세리 집에 가서 식사하시고 창기하고도 대화하시고 오늘 또 사마리아 여인과도 대화하시고 그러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어느 이 사마리아 여인도 아무도 상종하지 않아서 혼자 물길러 갔던 여인인데, 다시 말하면 동네 모든 사람에게 따돌림 당하던 사람인데, 사람 취급받지 못하던 사람인데, 상종치 않던 사람인데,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인데 예수님은 아무렇지도 않게 가서 얘기하고 물 좀 달라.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그렇게 얘기도 하죠. 유대인 남자로서 사마리아 여자인, 자기는 말은 안 했지만 사마리아 여자이기만 합니까? 남편이 다섯, 여섯씩이나 있는 세상에서 상종 못할 나에게 어떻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상종해야 복음을 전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그 여인을 만났기 때문에 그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를 상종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를 인간으로 대해줬기 때문에 결국은 그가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복음을 전하는 전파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제 신학교 다닐 때 이제 우리 책 중에 이런 책이 하나 있었어요. 크리스찬의 세속 속의 크리스찬, 크리스찬의 세속화, 크리스찬의 세속 속의 크리스찬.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릅니다. 크리스찬이 함부로 세속에 하다가 세속화 될 수 있어요. 여러분 뭐 이제 창녀도 전도해야지 하고 다니다가 잘못하면 타락할 수 있죠. 그거는 크리스찬의 세속화입니다. 크리스찬의 세속화, 그건 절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세속에 들어가면 세속화 된다고 세상을 다 내버려 두면 그 세속은 누가 전도합니까? 그래서 세속 속에 크리스찬이 들어가야 합니다. 세속과 상종해야 합니다. 그때 이제 보통 이런 얘기를 해요. 오리가 물에 떠다니잖아요. 오리가 물에 떠다니지만 물에 빠지지 않잖아요. 크리스찬이 그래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런 마음으로 세속화되는 것이 아닌데 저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저들을 상종하는 것을 보고 함부로 이제 비난하죠. 저도 타락했다 그러고 저도 더럽혀진 사람이라고 얘기하죠. 제 변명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참 조심스럽습니다. 저 이제 부모님 고향이 이북이 되어서 제가 평양을 몇 번 갔던 일이 있는데, 평양의 순천공항이죠. 거기. 예. 처음 딱 비행기 트랩을 내렸는데 핏줄이 땡긴다는 걸 저는 느꼈어요. 핏줄이 땡긴다는 게 이런 뜻이구나. 그래서 저들 좀 돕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다녔죠. 여러 번 다녔죠. 그리고 저들을 도울 수 있는 길이 있나 이렇게 모색하고, 또 여기 이 땅에서는 나중에 제가 이제 탈북자들 위해서 참 많이 여러 가지 일을 시도해보고 그랬는데, 제가 빨갱이가 <laughs> 됐더라고요. 주사파란 말도 듣고, 저들은 상종하면 안 되는 사람 취급을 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사마리아를 상종하지 않듯이, 여러분 우리가 사회주의가 되면 안 되죠. 유물론자가 되면 안 되죠. 주체 사상자가 되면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신앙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내가 내 삶의 주체라는 사상을, 그거는 타락한 것이죠. 크리스찬이 세속화된 것이죠. 근데 세속화되지 않고 세속 속에 크리스찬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을 다 빨갱이 취급해 놓으면 여러분 북한 사람 누가 전도합니까? 동성애 문제도 함부로 다루기가 참 어렵습니다. 동성애는 성경이 금한 죄입니다. 그것을 용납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동성애자를 상종치 않으면, 저들을 보면 저들은 누가 복음을 전합니까? 그런데 그런 마음으로 세속 속에 동성애자 속에 크리스찬, 그런 선교적인 마음으로 예수님같이 세리에게도 가고 창기에도 가는 걸 동성애 옹호론자로 몰아붙이면 그건 굉장히 위험한 사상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들에게는 사마리아 사람을 상종치 아니하려고 하는 이 비선교적인 그런 잘못된 근성들이 있어요. 잘못하면 내가 타락할까 봐. 그리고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들어간 사람까지도 타락한 사람으로 매도해버리면, 여러분 우리는 건강한 사람들만을 위한 병원이 있고 아픈 사람을 위해서는 병원이 필요 없는, 환자는 병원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그런 큰 우를 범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을 상종치 않았다 하는 말이 하나님을 가장 마음 아프게 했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가장 충격받고 그가 그 죄에서 돌이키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상종했기 때문입니다. 그게 그에게 충격을 줬어요. 어떻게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 여자, 그 중에서도 남편 몇씩이나 있는 이런 사람 취급 못 받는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예, 우리가 세상의 죄악에 아무렇지도 않게 그럴 수도 있지 하고 글로 동화되면 안 됩니다. 그들을 우리에게로 끌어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크리스찬의 세속화가 아닌 세속 속의 크리스찬, 세속 속의 크리스찬은 저들과 상종하고 저들을 불쌍히 여기고 저들에게 말을 걸고 물 좀 달라 하고 내가 너에게 주는 물은, 이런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우리가 구원 얻은 사람으로서 선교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굉장히 또 위험한, 잘못하면 또 <laughs> 공격 많이 받을 설교를 했는데 여러분이 제가 무슨 말씀 하려고 하는지 잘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이 앗수르와 피가 섞였다고 상종치 않았습니다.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도 못 드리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로 통과하시고 사마리아 여인에게, 또 보통 여인이 아닌 남편이 5, 6씩이나 있는 그런 범죄한 사람이 가까이 하지 않는, 정말 상종치 않는, 사마리아 사람까지도 상종치 않는 사람에게 물 좀 달라 하고 얘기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결국 그를 변하여 새 사람 되게 하신 역사를 읽었습니다. 크리스찬이 세속화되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늘 조심하고 경계해야 됩니다. 그러나 세속이 무서워서 떠나면 세속의 복음 전할 용사는 누가 하겠습니까? 크리스찬이 세속화되어서는 안 되지만 세속을 떠나서 피하여 저들을 상종치 아니하면 우리의 선교적인 사명은 감당할 수가 없는데, 세속 속의 크리스찬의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그 죄에 물들지 않으면서도 저들을 예수님처럼 가까이 하고 상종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물 마시고 같이 이야기 나누는 그런 마음 가지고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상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교회 장로도 오래 다닌 사람도 돈 많은 사람도 주인 노릇하면 안 된다. 목사도 주인 노릇하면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교회 세워보려고 평생이랄 건 없지만 노력하고 했었습니다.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laughs> 제가 주사파란 말을 들을 때는 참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이건 타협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주체 사상을 가지고 유물사관을 가지고 있는 저들에게도 복음은 전하고 싶습니다. 저들에게 들어가고 싶습니다. 저들 상종치 않으면 그냥 나를 지키기는 쉽겠지만 크리스찬의 사명은 다 감당 못합니다. 저는 동성애가 성경에 금한 하나님의 창조의 순리를 어긋나게 하는 일이라고 분명히 생각합니다. 그런데 동성애자를 상종치 못할 사람으로 배격하면 저들은 어떻게 돌아오고 어떻게 예수를 믿겠습니까? 이렇게 상종치 않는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내가 위험하다고 상종치 않으면 내 본분을 다 못하게 될 텐데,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면서 보수적인 신앙을 가지면서도 여러분 죄인과 친구하고 창기와 친구하고 저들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그래서 복음의 기회가 이 땅 끝까지 전해지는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어려운 얘기 좀 다루었습니다. <laughs> 용기 내서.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